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는 성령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마가복음 11장 19절로 25절의 말씀을 가지고 능력 있는 기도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부유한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으며 이를 위한 한 가지 방편으로 과학을 발달시켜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우리의 생활 전반에 걸쳐 과학의 혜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의 발달로 말미암아 인류 전체를 멸망시킬 수 있는 무서운 무기들도 만들어지게 되어 인류는 자가당착적인 불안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칙인 신령한 법칙을 주심으로 우리를 살리고 부요케 하시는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기도를 통한 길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1장에 나오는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사건을 통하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능력 있는 기도의 비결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주님께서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하려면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헬라원어로 직역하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처럼 말함으로 우리 생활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려면 먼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죄악의 담을 헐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주님의 자녀가 될 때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다 하심을 선물로 받게 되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오셔서 하나님의 믿음을 부어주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려면 대인관계에서 원한이 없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에 보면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속에 있는 믿음이 창조적인 기적을 나타내게 하려면 어떠한 사람에게도 원한을 갖지 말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그리고 여러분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헐고 난 후 로마서 12장 2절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기로 결심하면 마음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믿음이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씻음받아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헐어버리고 이웃과의 혐의도 없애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며 하나님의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갖지 못할 귀하고도 보배로운 믿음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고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하나님의 믿음을 갖게 되면 이제는 이 믿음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목표가 분명하고 체계 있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가 모호하며 체계가 없는 기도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표가 뚜렷하고 논리 정연한 기도를 할 때 나에게도 믿음이 생기고 따라서 하나님은 기쁘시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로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의 땅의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을 여러 번 거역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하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럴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목표가 확실하고 체계 있는 기도를 간절히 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화를 내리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고 하시면서 병을 고쳐주시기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라고 조리 있고 타당성 있게 간청할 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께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체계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 먼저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되 어떻게 응답의 단계까지 이룰 수 있을까요? 먼저 주님 앞에 조리 있는 기도를 하되 마음속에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확신이 오면 다음에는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받은 것을 그림으로 구체적으로 그려보아야 합니다. 나아가 그림으로 그린 것을 이미 얻었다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조리 있게 기도하며 마음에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확신이 왔으면 이미 받은 줄로 믿고 받은 꿈을 마음속에 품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입술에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주께서는 의심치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의심을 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의심은 다가옵니다. 의심치 아니함이라는 말은 의심이 생기기는 하지만 그 의심 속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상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바알의 선지자들을 모두 죽였던 믿음을 용서했지만 이세벨이 자기의 목숨을 노린다는 말에 그는 마음이 약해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의심이 들어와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엘리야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의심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예수께서 물을 걸어오라고 하시자 그 말씀대로 물을 걷다가 의심을 하여 물속에 빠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심은 누구에게나 다가오지만 의심 속에 빠지느냐 의심을 이기느냐에 따라 기도의 성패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가오는 의심을 이기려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감사를 드리면 의심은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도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를 드릴 때 모든 의심이 떠나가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비록 지금은 좋지 않은 일일지라도 결국에 가시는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범사에 감사할 때 모든 의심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 다가오는 의심을 인내로 이겨야 합니다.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추수하는 것처럼 만사에는 반드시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빨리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기도는 빨리 응답이 오지만 어떤 기도는 늦게 응답이 오기도 하므로 인내를 가지고 주님의 역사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로마서 4장 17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면 오늘날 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기도의 법칙들을 잘 사용하여 기도하십시오. 철저히 하나님을 믿고 끈기 있게 기도하면서 모든 의심을 물리쳐버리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기도의 연단을 받고 용사가 되어서 하늘에 상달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